평일에는 직장과 아이들 학교, 주말이면 교회나 마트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일주일이 지나가는 게 미국 생활이죠. 이렇게 다니던 길만 지나가다 보면 새로 지어지는 집을 볼 일이 많지 않잖아요. 사실 텍사스 지역, 특히 달라스 포트워스 지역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주해 오면서 많은 집들이 곳곳에서 새롭게 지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전형적인 빨간 벽돌집 모양에서 벗어난 새로운 스타일의 집들이 종종 눈에 띄더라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전과 같은 일반적인 디자인이 아니라 조금은 다른 모양으로 지어지고 있는 집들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첫 번째 집입니다. 검정색의 테두리가 멋진 2층 집입니다. 색 맞춤해 놓은 garage door와 정면의 큰 창문들이 멋진 집이었습니다. 깔끔하게 정리해 놓은 앞마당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곳은 나무 펜스가 집이랑 잘 어울리죠? 진한 회색과 흰색으로 나누어 칠해진 집 정면이 멋진 집이었습니다. 검정색의 지붕과도 잘 어울려 보였고요. 전체적으로 독특하면서도 거부감을 일으키지 않는 디자인으로 느껴졌습니다. 정면에 큰 창문도 집을 화사하게 보이게 만들어주고 있었고요. 실내가 어떨지 궁금하게 만드는 외관이네요. 다음 집은 어떠세요? 영상에서 보여지는 것보다 실제가 멋진 집이었습니다. 너무 흰색으로 다 칠해놓아서 화면에서는 좀 밋밋해 보이는 점이 아쉽네요. 나름 세로로 장식한 패널이 집 전체의 외관에 입체감을 주고 있었는데 온통 흰색으로 칠해놓아서 그 매력이 전달되지 못하는 점이 아쉬웠습니다. 이 집은 바닷가에 어울릴 것 같은 모습으로 2층에 위치한 발코니가 인상적이었습니다. 큰 유리 현관문이 멋스러웠고요. 또한 넓은 앞마당이 관리하기 쉽도록 디자인되어 있는 점도 매력적이었습니다. 2층에서 내려다 보이는 전망이 좋으면 더 멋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 집은 멀리서도 눈에 확 띄는 디자인으로 아주 독특해 보이는 모양이죠. 폭이 좁고 길게 디자인된 형태의 집으로 정면을 다 차지하고 있는 garage 때문에 지루해 보일 수 있는 정면을 높고 눈에 확 띄는 나무 장식이 있는 발코니가 시선을 집중해서 멋진 모양을 뽐내고 있었습니다. 다음 집은 garage door의 장식 처리와 현관문을 나무로 멋지게 장식해 놓은 1층 집입니다. 자칫하면 답답해 보일 수 있는 집의 정면에 큰 유리 창문을 두어서 시선을 분산해서 모던한 느낌을 준 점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앞마당을 잔디로 된 부분이 하나도 없이 관리하기 쉽도록 해놓았더라고요. Garage door의 나무 장식, 그리고 넓은 정면 유리창을 조화롭게 결합하여 독특하면서도 현대적인 느낌을 선사하는 멋진 집으로 보입니다.
검정색 벽돌로 높이 쌓인 담장과 검정색의 스틸 현관이 정말 독특한 집이었습니다. 완벽한 프라이버시를 주며 동시에 모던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었습니다. 담장 너머에는 어떤 모던한 장식이 있을지 정말 궁금하게 만드는 외관이었습니다. 상상력을 자극하고 기대감을 높여주는 디자인으로 오픈하우스를 기다리게 만드는 구조였습니다. 어떠세요? 도착해서 첫 느낌이 왠지 교회를 생각나게 만드는 구조로 보였습니다. 다행히 밝은 파란색으로 포인트를 준 현관문이 집의 분위기를 살려주고 있었습니다. 앞쪽으로 길게 뺀 집의 왼쪽의 구조는 어떻게 실내를 디자인했을지 궁금하더라고요. 왠지 지붕에는 루프탑으로 뭔가 있을 듯한 디자인으로 확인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새로 지어지는 집들의 경우는 앞마당을 쉽게 관리하도록 신경 쓴 부분이 보이더라고요. 큰 창문들이 많이 보였다는 점도 가장 큰 공통점이라고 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스타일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이런 멋진 스타일의 집에 살고 계시는 분이 계시면 댓글로 자랑해 주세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